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어린이들을 예배자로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어떤 경우에도 예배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비대면이지만 예수님을 대면하는 예배자가 되어 주님만 찬양하는 예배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어린이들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하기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아는 행복한 어린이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이 혼돈스러운 세상에서 가치의 기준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 교사들을 축복합니다. 부르심의 은혜를 입었으니 사명 감당하는 교사들 되게 해주시고 귀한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능력의 말씀 전할 수 있도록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이십이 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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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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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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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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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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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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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우리가 묵상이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해야 한다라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어요. 기억하고 있나요? 기억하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어쨌든 이번 한 주는 우리 교회에서 볼 수는 없지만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 안에서 기쁜 소식들을 많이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곧 방학이잖아요. 방학 때 여러분이 집에서 만약 혼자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다면 하루 종일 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하루 종일 티비를 본다던가 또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 책을 읽는다던가 뭐 그런 것들 있겠죠. 아, 여러분들을 만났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눈이 반짝반짝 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렇게 여러분이 하루 종일 하고 싶은 만큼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 또 게임, 또 음악, 또 영화, 또 책과 같은 것들을 우리는 대중문화라고 해요. 대중문화란 특정 사회나 계층을 넘어 모든 사람들이 공통되게 쉽게 접하고 또 즐길 수 있는 문화, 뭐 이런 것들을 말해요. 친구들이 대중문화를 접할 때 각자 가정에서 부모님이 정한 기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부모님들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대중문화 안에는 때로는 폭력적이고 또 자극적인 요소로 우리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 대중문화를 접할 때는 분별이라는 것이 필요해요.
좋은 문화와 나쁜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올바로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 많은 대중문화를 접하는 우리들에게 분명한 기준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친구들, 세상은 누가 만드셨죠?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 중에서 아주 특별하게 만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돌보아 지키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나요? 아담 이후 땅 위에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되면서 이 세상에 함께 늘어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사람이 세상에 가득 채운 만큼 죄도 이 세상을 가득 채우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술에 취해 방탕하고 또 서로 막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것 같이 싸우고 자기를 치장하고 또 과시하면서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아갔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들마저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신의 아내로 삼았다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들로 경건한 사람들을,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들로 불경건한 사람들을 뜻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분별력 없이 죄로 타락한 사람들의 문화를 그대로 따라하게 되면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어버린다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을 보시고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어요. 결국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가축과 또 공중의 새까지 모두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 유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노아였어요. 세상을 모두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며 기뻐하셨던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슬프셨을까요?
친구들도 아는 것처럼 사람들이 지은 죄로 인해 이 세상에는 온갖 나쁜 일들이 발생하게 되지만 그 중에서 죄가 낳은 가장 심각한 결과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것으로 마음에 가득 채우고 또 그것을 열심히 추구한 결과 이 세상은 행복하고 아름다운 곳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곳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재미와 아름다움 그리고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을 내 마음에 가득가득 채우며 그것들만 추구하며 살아서는 안 돼요. 아무리 보기에 좋아 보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선하고 또 악한 것을 분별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대중문화를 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다 같이 오늘 찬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아멘. 말씀에서는 좋은 것은 취하고 또 악한 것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티비나 웹툰을 보다 보면 또 틱톡이나 유튜브를 이용하다 보면 자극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죠. 또 폭력적이고 또 욕설도 많이 하고 막 소리를 지르거나 하는 그런 것들 말이에요. 사람들은 이렇게 자극적이고 이슈가 되는 요소에 빠져 더 자극적인 문화를, 더 폭력적인 문화를 찾게 돼요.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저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대중문화를 접할 때 구별된 모습을 갖기를 소망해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고 또 따뜻한 감동을 주는 대중문화, 또 배려와 사랑과 희생 등 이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정신이 가득 담긴 대중문화, 이런 문화를 어, 여러분들이 소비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여러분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에게 공유한다면 이것은 단순히 대중문화를 즐기는 것을 넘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처럼 좋은 대중문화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죠. 그렇게 한다면 이 세상이 아까 하나님이 심판하셨을 때와는 달리 아주 행복하고 기쁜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될 거예요. 우리의 노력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우리를 둘러싼 문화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문화가 더욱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또 지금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일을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가장 먼저 우리가 소비하고 있는 대중문화를 꼭 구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양한 문화를 만들어주시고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이 대중문화를 소비하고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이 대중문화를 분별하고 구별하여 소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세 문제를 여러분께 내드릴 텐데요. 정답을 안다면 실시간 댓글창에 정답을 적어주세요. 준비됐다면 오늘의 복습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 번 죄와 악이 세상에 가득했기 때문이다. 이 번 약속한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이다. 삼 번 환경을 파괴했기 때문이다. 정답은 일 번 죄와 악이 세상에 가득했기 때문이다. 두 번째 문제, 오엑스 퀴즈예요. 하나님은 땅을 심판하실 때 가축과 새들을 제외하기로 하셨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 하나님께서는 가축과 공중의 새들까지 심판하기로 하셨어요. 세 번째 문제, 주관식 문제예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하셨을 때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노아. 네, 지금부터 광고 시간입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영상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예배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모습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흩어져 있지만 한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꼭 보내주세요. 네, 세 번째 광고입니다. 계속해서 오목일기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채널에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아침 일곱 시에 공개되니까요. 힘차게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예배를 통해 이 대중문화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 대중문화를 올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